모두의 핸드볼 골키퍼 기술훈련 일. 볼 두 개를 이용한 두 손으로 볼잡기. 지도자가 두 개의 볼을 가지고 양옆으로 번갈아 던지는 볼을 두 손으로 잡는 훈련입니다. 지도자가 던지는 볼의 방향에 따라 민첩하게 움직이며 두 손으로 방어하는 능력을 향상시키는 훈련입니다. 볼 세 개를 이용한 한 손으로 볼잡기. 지도자가 세 개의 볼을 이용해 계속해서 던지는 볼을 한 손으로 잡는 훈련입니다. 세 개의 볼을 이용해 연속적으로 던져주는 볼을 한 손으로 잡고 방어하는 훈련으로 빠른 판단과 민첩한 움직임이 요구되는 훈련 방법입니다. 엎드려 볼 막기. 엎드린 자세에서 상체를 세우며 볼을 막는 훈련 방법입니다. 엎드려 있는 자세에서 상체를 세우며 팔로 볼을 밑에서 위로 쳐올리면서 방어해야 합니다. 상체는 방어하는 방향 쪽으로 함께 움직여줍니다. 두 손 지면 볼 방어. 지면으로 굴러오는 볼을 두 손으로 방어하는 훈련입니다. 방어하는 반대쪽 발을 밀며 상체를 낮춰 다리와 두 손을 뻗어 지면으로 오는 볼을 방어해야 합니다. 미들 코스 손발 동시 방어. 손과 발을 이용해 미들 코스로 오는 볼을 방어하는 훈련입니다. 동일한 타이밍에 다리를 올려차고 팔을 내려 볼을 방어하는 훈련으로 연속적인 빠른 동작을 요구하는 훈련 방법입니다.